고급 해물 요리 완성템 고등어에서 임연수까지 완벽한 해물 리뷰. 항상 신선하게 언제 어디서나 달콤한 젤리를 한 입. 바쁜 스케줄에 달달한 간식을 즐기기 어려운 분들이나 휴대가 불편한 간식을 고민하는 분들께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CJ 아이누리 X 자연드림 젤로 스윗포도 젤리 스틱은 각 이십삼 그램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달콤한 맛으로 지친 일상 속에 달콤한 힐링 타임을 선사하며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간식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젤로 스윗 포도젤리의 맛과 편리함을 높게 평가하며 특히 포도젤리를 좋아하는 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포도젤리로 언제 어디서든 달콤함을 만끽해보세요. 도노쉐프와 함께라면 맛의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피자치즈의 품질이 부족하여 고민이셨나요? CJ 도노쉐프 피자치즈는 모짜렐라 구십 퍼센트와 고다 십 퍼센트의 황금 비율로 맛의 깊이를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 곱하기 네 개의 패키지로 대량 소비가 필수인 요식업체에 딱 맞는 상품입니다. Shred 타입으로 보관과 조리까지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객 후기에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라는 찬사가 이어지는 이 제품은 진정한 맛의 승리자입니다. 배송 빠르고 저렴하고 좋아요라는 리뷰는 경제적 효율성까지 증명해줍니다. 도노쉐프로 요식업체의 성공을 더 높이 도약하세요. 고객님, 생선 가시 때문에 식사 중 불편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CJ 아이누리 생선과 함께라면 그런 걱정은 뒤로 하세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X-RAY 가시 제거 기술로 깔끔하게 손질된 생선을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고등어, 삼치, 임연수, 코다리 등 다양한 옵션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우세요. 프레시웨이의 혁신적인 가시 제거 기술은 식사의 품격을 높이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손질된 순살 형태로 제공되어 요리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니 바쁜 일상에도 딱입니다. 고객님들께서는 가시 걱정 없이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 좋다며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십니다. 특히 아이들과의 식사 시간에 더할 나위 없이 유용하다고 하네요. CJ 아이누리 생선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식탁을 경험해보세요.